네, 다들 카메라. 네, 오늘 뮤지컬 등등곡 이제 마지막 공연을 맞이해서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먼저 우리 진명이부터 네, 소감 전해주세요.
네. 저부터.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정진명 역할의 박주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실 저는 유일하게 그렇네요. 이번 시즌에 처음 합류하게 된 진명인데, 사실 작년에 그 등등곡 넘버 스쿨 영상을 이렇게 유튜브 알고리즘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너무 뭐랄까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네, 탈춤을 이렇게 추니까 약간 보통 그런 작품들이 흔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그렇고 그 알고리즘을 타고 타고 여러 스쿨 영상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 작품 꼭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빠르게 다음 시즌에 합류하게 돼서 너무너무 진짜 즐겁고 행복하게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했던 그 초연에 했던 형님들이 많이 오셨으니까 이게 또 연습도 물론 있지만 공연 3달 정도 하면서 그 뭐랄까 짬이라고 해야 될까? 그 여유가 있잖아요. 사실 이 작품에 대한 그 무대에서 여유가 그런 것들이 있을 테니 그런 형님들 사이에서 껴서 좀 피해가 되지 않게끔 잘 녹아들 수 있게끔 열심히 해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새로운 형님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진짜 항상 이렇게 객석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스태프 선생님들 포함하여 안쪽에도 많이 계시거든요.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등등곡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태현 경신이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경신 역을 맡았던 임태현입니다. 저는 작년 이제 등등곡 초연 막공날 무대 인사가 아직도 기억이 되게 선명한데, 그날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초연 때 한 40회 정도 공연을 제가 했는데 단 하루도 제가 아, 오늘 잘했다, 만족스럽게 돌아간 날이 없었다, 그게 너무 아쉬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목표가 있다면 등등곡뿐만이 아니라 어떤 공연이 됐든 한 회차라도 만족할 만한 공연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걸 그때 목표로 잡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사실 1년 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 저는 이번 등등곡을. 저는 연습할 때 보통 대사가 됐든 노래가 됐든 핸드폰으로 거의 다 녹음을 해놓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제 좀 이렇게 찾아봤어요. 녹음 파일들을. 또 한 제가 1년 동안 부른 태산처럼이랑 한 파일이 한 1000개가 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렇게 열심히 저렇게 연습을 많이 했는데 저 정도면은 재능이 없는 것이 아니냐. 근데 저는 좀 반대로 생각을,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재능이 없어도 1000번을 부르니까 달라지는구나. 그러면은 그냥 앞으로도 1000번, 2000번 뭐가 됐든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렇게 1000번을 할 수 있는 것이 나의 재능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제가 정한 목표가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크게 의미가 없는 목표였던 것 같아요. 그냥 과정 자체가 저에게 스스로 좀 아쉬움이 없고 후회가 없고 만족스러워서 앞으로 또 다음에 등등곡이 됐든 또 어떤 다른 공연이 됐든 무대 위에서 계속해서 발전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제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초 역을 맡은 강찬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시즌이 마무리가 되니까 초연 때부터 저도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 것 같아요. 이 등등곡이라는 작품은 이 하는 입장에서는 저는 떠올리면은 굉장히 좀 흥분되고 또 에너지가 넘치는 작품이어서 떠올릴 때마다 항상 되게 기분 좋은 에너지로 저한테 남아 있는데요. 오늘 막공하면서 한 장면 한 장면 보내면서 아쉬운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맡은 바 소임을 마지막까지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이 작품이 재밌는 게 되게 손이 많이 가는 작품이에요. <laughs> 저희는 무대 위에 이렇게 5명만 나와 있는데 그냥 특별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저희 의상 선생님이 우리 의상 선생님 생각하면 떠오르는 장면이 계속 다림질하는 <laughs> 거밖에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저희가 이게 옷이 막 몇 겹씩 있잖아요. 거기다가 종일반이면 하루 종일 <laughs> 이거를 그죠? 하나씩 다리느라고 고생하시고, 그리고 또 상투도 되게 손 많이 가는데 분장팀 항상 고생하시고, 또 소품도 정말 많고 여러 가지로 이 공연이 하나 올라가기까지 뒤에서 여러 가지로 참 물심양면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여기까지 이렇게 무사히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특별히 스태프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에게 기분 좋은 작품으로 기억된 것처럼 보신 여러분들께도 아름다운 기억으로 간직하고 계신다면 언젠가 또 좋은 모습으로 저희가 인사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등등곡에서 최윤을 연기한 안지환입니다. 등등곡이란 작품이 참 저에게 되게 특별한 작품이에요. 제가 사실 또 무대 인사에 대해서는 딱히 크게 무슨 말을 할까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올라와서 이 등등곡을 마무리하려고 생각하니까 우리 같이 함께 했던 스태프분들이랑 배우분들, 창작진들 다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다들 너무너무 좋은 사람들이라 따뜻하게. 그래서 사실 제가 좀 개인적으로 외로움도 있고 그런 편인데 등등곡 대기실에 오거나 연습실에 갈 때 항상 가장 마음이 편했던 것 같아요. 내 집처럼. 근데 제가 이렇게 편했다는 거는 누군가가 저를 분명히 배려해 줬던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통해서 동료들께 너무 고마웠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렇게 빨리 저희 등등곡이 돌아올 수 있었던 거는 관객분들이 다 사랑해 주셔서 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등등곡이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도 저희 각자 개인적으로 잘 성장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을 테니까 등등곡 길상공 언제 올지 항상 기대해 주시고 새해에도 많이 많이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정말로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네, 저는 김영운 역할을 맡았던 김재범입니다. 네. 좋은 동생들과 즐겁게 놀았습니다. 네, 정말 재밌었고요. 봤던 동생들, 못 봤던 동생들, 다 참 좋은 동생들이었습니다.
다 동생들이네요. 괜찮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동생들과 함께 즐겁게 공연하며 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공연을 보시면서 즐기시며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쉽게도 저희 뮤지컬 등등곡 이번 재연은 이렇게 마무리되지만요. 앞으로도 저희 항상 기억해 주시고요. 또 어딘가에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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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